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버섯 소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해 보시죠. 자, 우선은 통째 버섯 안 쓸 거예요. 꽁다리만 쓸 거고요. 돈 아껴야 되니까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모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모은 거를 조금씩 나오면 이걸 서늘한 곳에 두고 이렇게 말려주세요. 자, 이렇게 한나절 정도 지나면 이렇게 마릅니다. 그러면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만지면 바스락바스락 부서져요. 자, 그러면 준비가 된 겁니다. 아주 쉽죠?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? 이거를 블렌더에다 넣고 이렇게 갈아줄 거예요. 다 흘리고 진짜. 아우. 자, 이렇게 모으신 걸 블렌더에다 넣고 자, 갈아봅시다. 갈 때 이렇게 잘 안 갈릴 수 있어요. 이게 공간이 넓다 보니까 잘 안 갈릴 수 있는데, 이러면 살짝 살짝 흔들어 주세요. 살짝 살짝 빼서 흔들어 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다시 넣어서 자, 다시 갈아주시고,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하시면 이제 그대로 갈립니다. 갈릴 때도 이제 뭐 하시고 싶은 대로 하세요. 많이 갈아도 되고 살짝 갈아도 되고. 이 상태에서 저는 근데 되게 곱게 갈아줄 거예요. 곱게 갈아줄 거예요. 자, 갈려라 갈려라 갈려라. 거의 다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타라! 냄새가 참 좋습니다. 자, 이거를 저는 계량을 해줄 거예요. 자, 동량으로, 저는 보통 소금하고 머쉬룸 동량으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. 잘 이렇게 저어주십니다. 같이 가셔도 되는데, 그러면 가끔 이렇게 좀 소금에 물기가 많을 때는 잘 좀 이상한 텍스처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냥 손으로 이렇게 갈아주셔도 돼요. 자연스럽게 말리고 소금이 버섯향을 먹을 수 있게. 그러면 그걸로 끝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고요. 시청 감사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